3:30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4 you were knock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don't care no more, am I going crazy? Needed you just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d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till the morning came along. Don't need the weekend, we don't wait
안녕하십니까. 달려나볼까 채널의 이해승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 그래서 가까운 집 근처에 이마트를 좀 다녀왔습니다만, 길가에 가로수들이 이제는 단풍이 굉장히 많이 좀 졌고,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게 피어 있더라고요. 올해 여름은 굉장히 유난히 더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24년도 단풍 시즌 지도를 보면 좀 예년보다 단풍이 좀 시즌이 좀 늦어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이 한 11월 2일인데, 지금 이번 주나 다음 주가 예년 같은 경우에는 10월 말에 단풍이 굉장히 최고조에 이르렀었는데, 지금은 한 11월 첫째 주, 지금 이번 주하고 다음 주가 아마 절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제도 비가 왔습니다만 아침 낮 기온으로 기상 온도차가 많이 나면서 더욱 단풍이 예쁘게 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영상은 서울 마곡지구 내에 있는 서울식물원 내를 지금 러닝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이번 러닝에 이쪽 장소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난달에 국내 분위기는 좀 어수선했지 않습니까? 대통령 이슈, 그다음에 의료 파업, 그다음에 북한 미사일 그런 문제로 복잡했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한강 작가가 국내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저도 자랑스럽고 굉장히 기뻤었는데요. 한강 작가 얘기 듣고, 한강 쪽을 좀 달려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쪽 마곡지구가 지식산업혁신기지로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또 엘지라든가 굉장히 많은 기업들도 여기 입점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서울식물원도 있고, 그래서 마곡지구에서 좀 출발을 해서 저희가 한 10km 정도 이렇게 되는 거리 선유도까지 이렇게 달리면 좋겠다 해서 이쪽 지역을 좀 선정해서 오늘 9호선 마곡나루 옆에 바로 마곡광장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차를 주차시켜 놓고 올라와서 서울식물원에서부터 이제 러닝을 시작했고요. 서울식물원이 있고, 그 다음에 서울식물원하고 연결된 또 서울 저수지 있고, 또 거기에 그 한강변하고 잘 연결된 한강 연결 그 보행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행로를 통해서 한강 그 산책로로 내려와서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양대교를 지나서, 그 다음에 뭐 안양천 하구 지나서, 그 다음에 월드컵대교 지나서, 뭐 성산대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선유도에 도착을 했고요. 선유교 위에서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올 때는 이제 다시 9호선 그 선유도역을 이용을 해서 아까 말씀드린 9호선 그 마곡나루역까지 와서 다시 차를 이용해서 집으로 좀 복귀하는 그런 코스로 오늘 러닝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화면에 지금 보이고 있는 곳이 이제 서울식물원 내고요. 서울식물원 내에서 러닝하는 모습을 지금 그 보고 계신 거고요. 여러분 저쪽 서울식물원 여기 호수공원 건너편에 이렇게 그 건물들이 굉장히 예쁘게 나열되어 있는 거 보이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앞에 그 서울식물원 호수공원 있고, 또 거기 주변으로 이제 굉장히 그 예쁜 그 정원이 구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뭐 현재는 뭐 가을이라서 굉장히 그 단풍도 좀 일부 많이 지고 그래서 예쁜 모습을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쪽 그 마곡지구 워낙 뭐 유명한 그 뭐 택지개발지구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여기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서울시에서 2007년도에 이제 지식산업 혁신기지와 지속가능한 뭐 녹색 도시를 이제 테마로 이제 계획을 하고 아마 올해인가 내년까지 이제 완공되는 거로 돼 있고요. 제가 이제 그 들은 바로는 한 80% 정도 이게 개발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그 호수공원 지금 건너편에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성냥갑 같은 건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지금 예쁘게 지금 나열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쪽 그 마곡지구가 그 김포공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고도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15층까지 건물을 지을 수 있어서 굉장히 나지막하면서도 그 사각형 단위로 건물 모습이 좀 특징으로 이렇게 좀 예쁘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마곡지구의 특징을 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면, 아까도 이제 그 뭐 이렇게 그 첨단 산업 이제 그 연구단지 뭐 그런 취지로 이제 마곡지구가 개발이 되다 보니까 일단은 뭐 여기 마곡지구 내에 이제 그 바이오 산업이 이제 많이 이제 그 관련된 기업들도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정보통신 기술 산업, 그리고 뭐 신재생 에너지 산업, 이렇게 지금 그 산업군별로 이제 기업들이 많이 여기 들어와 있다고 봅니다. 마곡지구에. 뭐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엘지사이언스파크라고 해서 아까 제가 출발한 그 서울식물원 그 남쪽에 있는 서울식물원 그 바로 건너편이 바로 그 엘지사이언스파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그 LG그룹의 대규모 연구단지가 지금 구성되어 있고요. 규모는 뭐 축구장의 한 24배 규모로 어마어마하게 지금 구성돼 있어서 LG그룹의 연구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다 여기서 근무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마곡지구는 일단 그래서 그 교통의 편의성, 접근성을 이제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전철 9호선, 또 5호선도 있고 또 공항철도도 있고, 그 다음에 요새는 다 이제 신도시 이렇게 만들어지면 거의 이제 신도시 옆에 나 이제 가운데 이렇게 녹지공원을 끼거나 아니면 호수공원을 만든다든가 이렇게 녹지공원을 많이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운정 신도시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그 가운데 운정 호수공원이라고 이렇게 있고, 일산에도 개발될 때 일산 호수공원이 이렇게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그 서울 뭐 여기 서울 그 식물원 이쪽 그 규모의 한 1.4배가 지금 그 운정호수공원 되고, 그 다음에 운정호수공원의 1.4배가 일산호수공원, 이렇게 좀 비교해 본 자료가 좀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규모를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짐작하시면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게 그 한강 그 연결 그 보행교입니다. 물론 이렇게 그 나들목이라고 그래서 예전에 그 토끼굴 같이 이렇게 굴로 해서 이렇게 한강 산책길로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는 이렇게 지상으로 이렇게 한강 그 산책로로 연결할 수 있게끔 한강 연결 보행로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행로 이렇게 위에 올라오면 지금 왼쪽이죠. 왼쪽 서쪽으로는 이제 그 보이는 게 그 방화대교가 보이고, 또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자양대교가 보이고, 이렇게 그 한강 산책로로 아주 좀 편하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게끔 아주 잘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이런 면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지금은 말씀드렸듯이 그 한강 그 연결 보행교를 통해서 지금 그 남쪽에 있는 그 한강변 그 산책로를 지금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지금 러닝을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달리고 있는 길이 이제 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제 보행로고, 그 오른쪽에 바로 이제 자전거 길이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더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자동차가 이제 그 달릴 수 있는 그 올림픽대로가 있는 거고요. 지금 눈앞에는 그 가양대교가 지금 보이고, 그리고 그 지금 한강 건너편에 지금 그 보이는 게 조금 오똑 솟은 게 이게 여기가 예전에 그 쓰레기 매립장이었던 난지도입니다. 지금은 난지도 한강공원으로 이제 불리는 거고요. 지금 왼편에 있는 게 그 덕은지구, 덕은지구가 그 행정구역은 고양시지만 그 생활권은 그 서울시라서 이전에 저도 그렇고 예전에 이제 투자자라든가 아니면 새로 아파트 입주하실 분들한테 많이 이제 관심을 이제 받았던 그런 그 개발 지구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 남쪽 한강변을 달리다 보면 이게 지금 그 데크길인데요. 이게 나들목마다 이렇게 앞에 이제 데크길로 돼 있고, 여기에 많이 이제 의자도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 여기에 앉아서 이제 그 한강도 조망하거나 아니면 강북 지역을 이제 그 조망할 수 있게끔 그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강바람을 맞으면서 그 데크길에서 이렇게 땀도 좀 식히고 강북 지역도 보고 흐르는 강물 보면서 이렇게 그 시간을 보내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 강변이 여기가 그 강서 지역이거든요. 한강의 하구죠. 이제 그 상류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하구 쪽이 이제 강폭이 넓다 보니까 더 이렇게 좀 그 더 풍경이라든가 시야가 더 이렇게 탁 트인 게 시원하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가양대교거든요. 눈앞에 보이는 화면에 이제 있는 게 가양대교고요. 이 가양대교는 한강대교 중에서 이 교각 사이가 제일 그 긴 그런 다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교각 사이가 이제 길다 보니까 더 다리가 더 이렇게 보면 한강 그 가양대교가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멋있는 그 다리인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그 러닝 출발을 그 서울식물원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울식물원을 좀 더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 서울식물원이 그 2017년도에 이제 그 개발을 해서, 아니 이제 시작을 해서 개발 사업을 시작을 해서 2019년도에 그 개발 완공이 됐다고 합니다. 주변에 이제 그 마곡 지역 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자연 친환경적인 그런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서울시에서 이쪽 서울식물원을 개발을 할 때 그 해외에 있는 그 영국에 있는 그 에덴 그 프로젝트라는 공원하고 그 싱가포르의 그 보타닉 파크를 그 벤치마킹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해갖고 인터넷을 이제 찾아보니까 그 영국의 그 에덴 그 프로젝트는 그 이름 말이 이제 그 프로젝트지 그 공원 이름이더라고요. 그 영국 런던에서 한 6시간 정도 이제 기차 타고 가면 있는 그 대규모 이제 그 돔으로 돼 있는 그 큰 그 식물원이고요. 뭐 거기에 보면 그 육각형으로 벌집 모양으로 돼 있는데 거기에 그 뭐 ETFE라는 신소재를 그 육각형 모델에다 적용을 해서 태양열도 많이 흡수하고 그리고 이제 내구성도 굉장히 좋은 그런 그 소재라는 걸 제가 알게 됐고요. 그리고 그 안에 엄청나게 그 문화 테크파크로 이렇게 구성돼 있어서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그리고 싱가포르의 그 보타닉 파크도 찾아보니까 여기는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1859년에 설립했다고 그러고 2015년에 뭐 싱가포르 최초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만큼 굉장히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기 그 서울식물원이 제가 보기에는 뭐 여기 그 주제원이라고 이렇게 한 5,000원 내고 들어가는 그 식물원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뭐 들어가지는 않았는데요. 여기 보면 야외 주제공원하고 이제 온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온실은 영국에 있는 그 에덴 프로젝트를 조금 이렇게 벤치마킹한 것 같고, 그리고 야외 정원은 아마 그 싱가포르의 보타닉 파크를 이렇게 벤치마킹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서울식물원에는 뭐 습지원, 뭐 호수원, 뭐 열린숲, 뭐 주제원 이렇게 돼 있는데, 나중에 기회 되시면 여기 그 식물원에 꼭 방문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그 돔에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테마들이 많아서 그 굉장히 유익한 시간과 굉장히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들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얘기하는 사이 벌써 그 양화나루에 도착을 했고요. 그 양화나루에 때마침 뭐 전국 노래자랑 그 촬영이 좀 있어서 마치 뭐 그 저의 그 무사 그 러닝을 환영이라도 하듯이 뭐 그런 의미에서 잠깐 좀 전국 노래자랑 촬영 현장 좀 소리 좀 듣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우리는 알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보일 건 다 보이니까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뜨거운 태양 아래 써니 데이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바라면 돼. 나의 주위를 둘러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러닝의 목적지인 그 양화 한강공원 그 선유교까지 무사히 잘 달렸고요. 오늘 뭐 그 러닝은 사실은 뭐 단순하게 뭐 운동을 넘어서 아까 그 서울식물원의 어떤 그런 그 풍경이라든가 아름다운 풍경이라든가 뭐 한강의 그 다양한 매력들을 느끼면서 러닝을 해서 그런지 그 뭐 한 11km 정도 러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뭐 피곤함 없이 아주 즐겁게 러닝을 마쳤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요. 그 마지막 러닝 영상까지 좀 지켜봐 주시고요. 그 다음 그 더 좋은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those throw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